3, 2, 3, 2, 3.
2, 3, 2, 3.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코로나 중환자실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DJ 낭만보이 효승의 친구 홍정아입니다.
여기 자기소개란에 INFJ라고.
아, 네. 전 세계 1%밖에 없다죠. 제가 그 1%의 주인공입니다.
INFJ 밖에 없다고 이제 지금 다 풀 베드예요, 그러면?
INFJ. 네, 그래서 네, 풀 베드예요.
아,
지금 그래서 응급실로 와도 지금 서울이랑 경기권은 다 지금 중환자실이 풀 베드라서 받을 수 있는 데가 없대요.
어, 아,
그래서 엄청 지금 난을 겪고 있다고. 풀 베드가.
풀 베드인데 그 와중에도 받긴 받아야 돼요, 맞죠?
그죠? 베드를 늘리고 있어요. 이게 간호사들의 문제점은 이런 것 같아요.
아우,
하라고 못하는 걸 하라고 하면 꼭 그걸 해내요.
아, <laughs> 아, 해내 버려가지고 문제다.
또 그게 네. 그래서 베드 수를 늘려가면서 환자를 받고 확실히 크리스마스 노래는 크리스마스 때 들어야 진짜 그 분위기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뭐 크리스마스를 여름에 듣는 것도 좀 느낌이 이상하잖아요. 노래를 들어도.
근데 지금 방금은 호주에 계신 분들한테 조금 신뢰가 되는 말 아니고?
그렇지.
신뢰.
거기는 크리스마스가 여름의 계절이기 때문에 그렇고 <laughs> 저희 한국은 겨울의 계절에 크리스마스가 있지 않습니까?
<laughs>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시즌에 들어야 더 그런 것 같아요. 그것도 겨울 다 지나고 크리스마스 다 지나고서는 더 안 느껴져요.
아, 딱 그러면 12월 26일 딱 됐어.
전에.
친구들이랑 25일 날 딱 재밌게 놀고 26일 됐어. 그대로 캐롤 안 들어, 안 들어.
안 돼. 안 들어요. 저 안 들어요.
아,
왜냐면 크리스마스 날 파티를 하기 때문에 그러고 나면 크리스마스가 끝났다는 걸 실감을 이미 해서 안 들어요.
아, 숙취 때문은 아니고.
전혀 아닙니다. 그런 거 전혀 아니고요.
<laughs> 아, 아니고.
숙취 아닙니다. 네.
네.
제가 원래 가사를 듣는 편이 잘 아니거든요.
음.
멜로디만 이렇게 듣지. 근데 이거는 멜로디가 팍 꽂혔다기보다 듣고 좋은데 가사가 뭐야 하고 찾아봤던 노래였던 것 같아요.
어, 정말 좋은 노래네요.
네, 정말 좋은 노래죠.
가사를 별로 중요시 하지 않아도 가사가 궁금해지는 노래네요.
하지 않는데, 네. 네, 그죠, 그죠.
어, 노래 가사 자체가 좀 그 꾸미지 않는 사랑.
네. 맞아요.
아, 전 그 부분 너무 좋아합니다. 말씀해 주세요.
그 남편분이 자기의 아내가 제일 예뻐 보였던 시절을 꼽으라고 하면 그게 결혼식장이라고, 결혼식장에서 들어오는 모습이 세상에서 제일 예뻤다고 얘기를 한대요.
음, 어,
근데 이제 DJ 효승님께서는 들어보지 못했다.
어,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저는 <laughs> 주변에 결혼한 사람도 없을 뿐더러, 어,
지금 이 라디오를 보고 계신 결혼하신 남편분께서는 댓글로 맞는지 아닌지를 좀 남겨주셨으면.
아,
근데 이게 부모님 결혼식 사진을 보는 게 제 중학교 때 처음 봤을 때랑 나중에 진짜 저희가 이제 이렇게 26의 나이가 들고 나서 볼 때 지금도 안방에 걸려 있나요?
그죠. 지금은 죄송합니다.
<laughs>
집에 안 간 지도 오래됐어요.
그 혹시 뭐 결혼기념일이 뭐 이렇게 크리스마스나 빼빼로데이나 이렇게 의미 있는 날에 결혼기념일이면 어떠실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만약에 결혼을 했는데 결혼식 날이 막 12월 25일이야.
응, 효승 DJ 효승님이 이제 예, 예, 그렇죠.
그러면 뭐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아, 그래서
<laughs> 아니, 이제 아내분이 그런 걸 원하는 거죠.
아, 그렇게 식을 올리길 원하는 거야.
예, 식을 올리길 원하 맞춰서.
아, 그래? 그럼 해야지 뭐. 2, 3 하셨는데.
2, 3. 네, 최근에 저희가 가족 수가 진짜 많아요.
네.
자식이 5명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체로 가기에는 인구 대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제 돈을 다들 각자 이제 자식들이 다 돈을 버니까 소수끼리 가자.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아,
가보자. 그러니까 너무 일정 맞추기가 힘들어요. 다 직장인이다 보니까.
아, 어느 마음인지 이해해요.
그래서 좀 소수로도 한번 가보자. 이제까지 계속 같이 다녔으니까 한번 소수로 가보자 해서 시간 맞는 사람끼리 이제 jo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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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된 게 저랑 그다음에 밑에 여동생이랑 엄마만 된 거예요. 나머지 다 안 되고.
음,
그래서 이제 셋이서 2박 3일로 강원도 여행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강원도도 어쩌면 이제 산이 있고 바다가 있고 제주도도 산이 있고 바다가 있는데 정말 제주도랑은 느낌이 이렇게 진짜 다를 수 있나, 네, 싶긴 싶더라고요.
음, 맞아요. 다르죠, 다르죠.
그래서 너무 그 강원도에 설악산을 갔다 왔는데 진짜 DJ 효승님을 꼭 모시고 싶습니다. 진짜 너무 좋아서.
아, 여러분, 립 서비스.
<laughs> 그냥 막상 솔직히 늘 붙어있는 가족이고 그냥 가면 어디든 갈 수 있는 건데 진짜 오히려 제주도 사람은 제주도 여행을 더 많이 안 가고 그리고 같이 붙어있는 가족들이랑 오히려 더 안 가요.
맞아요.
친구들이랑 더 진짜 다 물어보면 그럴걸요? 가족여행 갔던 애들보다 진짜 친구들이랑 놀러 갔던 애들이 주변에 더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가족여행도 저도 진짜 뒤늦게야 많이 다니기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진짜 소확행이 그런 건데. 저는 다음에 약간 그 어디를 가고 싶어요. 거기가 어디지? 하와이.
하와이,
네, 가족끼리. 아니, 하와이 아니면 그 다른 유명지가 어디 있죠? 거기? 그 바다 이렇게 하는데. 바다 옆에.
인도 주변이죠.
네, 네. 뭐죠? 어디?
몰디브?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어쨌든.
<laughs> 피서, 피지?
아니, 아닙니다. 효승님 아닙니다. 여행 갔다가 이 강원도에 너무 꽂혀가지고 나중에 퇴사를 하면 강원도에 진짜 최소 2주, 최대 한 달을 혼자만 가서 지내보고 싶어요.
음,
진짜 그냥 강원도 사람처럼.
음,
그 힐링이 너무 강원도 여행을 갔을 때는 그 기억이 너무 좋은 것만 남아서 그런지 그냥 한 달을 혼자 살아보고 싶다라는 계획이 있고 지금 그래서 찾아보고 있습니다. 이게 한 달 동안 거주가 가능한, 네.
한 달 살이, 제주도 한 달 살이처럼.
네, 그래서 그런 걸 알아보고 있어요.
다들 출근이 행복하신 분은 뭐 있을 없죠, 없죠.
아, 없습니다. 아, 단언코 없습니다. 제가 볼 때 단언코 없습니다.
아, 없어요. <laughs> 네. 네, 지금 들어볼게요. 콜드플레이와 방탄소년단이 부릅니다. My Universe.
그 일본 갔을 때 그 뭐지? 유니버셜 스튜디오?
네.
그때를 갔었는데 가면 각국에서 오니까 인사말을 해주잖아요.
네. 네.
근데 저는 그때 레게머리 막 이렇게 하고 있을 때인데 물론 제 얼굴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한국말로 인사를 하고 <laughs> 저 자꾸 중국말 아니면 일본어로 반겨주더라고요.
네, 추천곡으로.
잠깐만. 근데 별로 과거라고 할 게 없는데요. <laughs> 대학교 때 별로 친하지도 않았는데.
친하지 않았지만 제가 친해지려고 많이 노력했는데 이거 DJ 효승님이랑 친해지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아, 어.
그 시절에는 저에게 많은 노력을 했어요.
아,
전 I형이기 때문에. 아무튼 들어보세요. 제가 그래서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냥
왜냐면 주변에서 진짜 이 DJ 효승님이 진짜 짱이다. 얘는 진짜 된 애다.
아, 된 놈이다.
된 놈이다. 빨리 컸다. 애가 어른스럽고 남들보다 생각하는 게 빠르다. 그리고 정말 얘는 소중한 애가 될 것 같다는 얘기를 정말 그때부터 대학교 1학년 때부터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아, 근데 저는 모르겠는데 <laughs> 아, 이런 소문 좀 제발 좀 퍼뜨려 주시면 안 돼요?
본인은 모르셨을 거예요, 아마.
제발.
아니, 저는 퍼뜨리는 스타일 아니에요. 저 I라니까요. 저 약간 나만 갖고 있는 스타일이에요.
아,
효승이랑 친해져 봐야겠다 해가지고 제가 막 일부러 몇 번 말도 걸고 그랬어요. 근데 아마 모르셨을 거예요. 너무 소심하게 말 걸어서.
아, 그 정도는 제가 진짜 모를 것 같은데. 말 걸었다. 뭐 이걸로 <laughs> 같은 반인데 <laughs> 말 걸었다 이걸로 <laughs> 친해지려고 했다.
제가 동물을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내셔널 지오그래픽 혹시 아세요? 채널?
네네.
거기에 보면 뭐 고래랑 이런 거 되게 많이 나오는데 제가 그중에 고래 영상 보는 걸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왜 보통은 막 기린 막 이런 건데 왜 <laughs> 고래에 빠진 거죠 왜?
제가 수영을 못해요.
아,
수영을 못하고 그 바닷속 깊은 곳에 들어가면 공포심을 엄청 느끼는데 네, 네.
아, 심해공포증 막 이런 거. 네.
근데 영상으로는 그게 제가 안 느끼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이게 내가 공포스러워하는 거를 이제 영상으로 봄으로써 조금
아, 간접 체험도 하고 대리만족도 하고.
예, 대리만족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 영상을 되게 많이 보다 보니까 고래에 관심이 되게 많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런 영상을 자주 보다 보니까 이제 환경에 대한 중요성을 많이 느꼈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라도 내가 좀 도와야겠다 이제 생각을 하다가 뭐 분리수거 이런 거는 또 이제 하지만 더 나아서 내가 뭘 할 수 있나 생각을 했을 때 솔직히 테이크아웃 진짜 많이 하잖아요.
음, 음,
커피 이런 거 먹으면.
그쵸.
근데 제가 이제 그거를 좀 일회용품이 너무 많이 나오고 생각보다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그거를 좀 줄이고자 텀블러를 좀 들고 다니기 시작하면서 그, 네, 탄탄해지고 등에 나비 근육이 생기고,
탄탄해졌다. 아, 네네.
어머?
비웃으면 안 되는데.
예.
네.
제 배에 이제 복근이 이제 그림자가 이제 생기기 시작해서 지금 이제 필라테스 선생님이 복근에 꽂혀 계셔가지고 이제 만들어 주려고 지금 하고 계시고, 그래서 이거를 뭐 몸이 변화하는 것도 진짜 맞는데 제가 삶의 질이 바뀌었어요.
복근이 자리 잡고. 음, 음, 운동으로서.
가치관도 바뀌고, 네. 제가 스스로 런닝 뛰러를 다니고 아침에 엄청 부지런하게 움직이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기분이.
그렇죠, 그렇죠.
제가 원래 되게 침대에 늘어져서 게으름뱅이 스타일인데 그거를 시작하고 나서 요즘 필라테스를 하려고. 2, 3.
2, 3.
나에게 낭만이란 야경이다.
네. 야경이다.
네.
야경 중에서도 여러 가지가 있죠. 어떤 야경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밤에 한강 야경을 정말 좋아해요. 진짜 너무 좋아해요.
음,
그 다리가 보이고 다리에 불빛이 보이고 내가 앉는 데 맞은편에 있는 시티의 불빛이 보이고 차들이 싱싱 지나가는 그 야경이 너무 좋아요.
음, 음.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아,
제가 그 대학교를 입사하기 전에 그 대학교를 입사한다. 대학교 오기 전에 고등학교 딱 졸업하자마자 서울로 이제 놀러를 와가지고 했을 때 네, 친구들끼리 왔어요.
친구들끼리 갔어요? 응, 응.
친구들끼리 왔는데 그때 야경을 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서울을 놀러 올 때마다 이 야경을 대교를 대교를 다 갔어요.
음,
뭐 마포대교, 반포대교 다 가가지고 야경을 다 보러 다니고 무지개 다리 보러 다니고 막 이랬거든요.
음, 어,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입사를 할 때 선택했던 내가 왜 이 서울로 올라와야 하나를 선택했을 때 좀 하나가 이 야경이 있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앨범 중에 양화라고 있는데 그런 게 있어요. 양화대교가 그러니까 대교 자체가 뭔가를 건너가서 건너간다는 것 자체가 내가 목적이 있으니까 건너가잖아요. 넘어간다. 약간 그 대교를 지나가는 순간이 감정선을 바꿔주는 확실히 그 다음에 목적지를 위한 감정선을 바꿔주는 전 역할인 것 같아요.
음,
저는 또 인상 깊은 게 서울 딱 올라와서 아, 전 대교가 너무 이쁜 거예요.
음.
그 지하철 특히 2호선 지나갈 때 잠실 넘어갈 땐가? 그때 맞아요, 맞아요.
너무 예쁘죠? 네, 국회의사당이 보이고, 뭐.
응. 그 잠실인데 국회의사당 보여?
아, 죄송해요.
그때 그 넘어가는데 아 나는 이뻐서 막 이렇게 보는데 사람들은 별로 관심이 없어.
어쨌든. 맞아요.
그냥 맨날 자기는 일상이니까. 그래서 저는 그때 너무 충격을 먹은 거예요. 이렇게 이쁜데 놔두고 왜 다 핸드폰 보고 있지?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해 봤어요. 서울 사람들은 제주도 내려오면 <laughs> 저희는 버스 타면 창밖에 그냥 멍하니 보고 있는데 그 사람들은 어 여기도 갈까?
아, 네.
아 저기도 갈까? 막 이러면서 <laughs> 서로 반대인 거죠.
그렇네. 그렇네요. 진짜. 어린 정아야, 너의 노력 덕분에 난 지금의 날 사랑해. 라고 적었죠.
어릴 때는 그냥 진짜 절 약간 안 스스로를 뭐 싫어 자기가 없던 건 아닌데 그냥 아, 왜 이렇게 난 내가 답답할까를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와 생각해보면 진짜 그렇게 해서 변하려 했던 노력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고 지금의 이제 생각을 다 정립해서 이제 결정을 내린 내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DJ한테 들리고 불리고 싶은 말을 제가 적으라고 했는데 정화님은 저보고 정해달라고 했어요. 해서 저는 생각해놓은 게 약간 이런 사람이에요. 별명이 제가 홍로몬이라고 부르거든요. 솔로몬. 뭐든지 다 알고 대답을 해주는 것 같은데 사실 제가 보는 홍정아는 이거죠. 뭔지 다 꿰뚫어 보고 있다. 근데 그렇다고 사람이 고민이 없는 것도 아니다. 근데 자신의 고민을 자기가 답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삭힌다. 이게 사람이 제가 최근에 일력이라고 알죠? 그 달력을 하나씩 뜨면서 거기에 적힌 글인데 도를 알고 있다고 말하는 자는 도를 모르고 있고 도를 아는 자는 조용히 침묵을 한다 이런 내용이 있어요.
네.
딱 지금 그 사람의 표본이 홍정한 것 같아가지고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너무 지금 뭉클한데요? 눈물 날 뻔했는데요?
좀 우세요 그러면. <laughs> 썸네일 각 좀 잡게. 2, 3.
2, 3. 좀 쉬어가는 타이밍을 갖고 싶어요. 그래서 퇴사라는 거를 좀 생각을 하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이제 일을 그만두고 제가 뭐 전에 앞에도 말했겠지만 강원도에서 좀 내려놓고 오로지 저만을 생각하고 나만을 달래줄 수 있는 시간을 좀 보내보고 싶어요. 그런 시간이 너무 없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뭔가 쉬어간다고 생각을 하고 싶었지만 그게 아니라 너가 지금 쉴 그게 돼? 뭐 이렇게 쉬었다가 너가 늘어져서 일 안 하고 싶으면 너가 그냥 지금 순간에 도망치고 싶어서 그냥 그런 거 아니야? 뭐 이런 자책을 엄청 했어요. 제가 퇴사를 고민하는 데까지 1년이 걸렸거든요. 되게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정말 그래, 맞는 그 말도 틀린 말이 아니다. 내가 나태해지는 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1년 동안 퇴사를 못 해다가 이번에서야 왜 그걸 나태하다고 생각을 해? 뭐 정말 쉬어갈 수 있는 시기 아니야? 너가 이제까지 제가 대학교 때부터 쭉 계속 알바를 같이 하고 뭐 효수님도 그러셨겠지만 이제 알바를 같이 하고 한 시도 쉬지 못하고 졸업식을 끝나고 다음 날부터 출근을 했거든요. 그게 너무 그런 거를 빌미로 너가 쉬려고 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채찍질을 많이 하다가 이제서야 조금 그냥 쉬어가보자. 오래 쉬는 거 아니고 너가 딱 나태해지기 전까지 그냥 쉬어가고 숨 돌리는 시기로 생각해보자 해서 이제 달래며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들으면서 조금은 좀 다른, 저는 좀 나쁜 생각이죠. 저는 어떻게 된 생각이냐면, 그래, 나 나태한 거 맞다.
어.
나 나태한 거 맞는데 그게 난데 어떡해. 저는 약간 이런 마인드로 삽니다. 그래서 내일 당장 손잡고 가서 <laughs> 피어싱부터 뚫죠.
아. 인생?
여기 코부터 뚫고, 코부터 여기 뚫고 다니면 마인드가 달라질 거야.
<laughs> 코예요?
이제 <laughs> 마인드가 달라질 거야.
아니, 이건 제가 원하지 않는데 코에 피어싱을 뚫는 건 인생, 그거는 나를 학대 아닌가요?
3, 3, 2, 3, 2, 3.
3, 2, 3, 2, 3.
와, 김강동 진짜 <laughs> 민망해 쳐다보네.